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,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그런 생각을 해요. 두산 위브더 제니스 우암 같은 경우에는, 오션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매매 가격이 4억에서부터 6억 정도고, 6억 정도라고 보면은 지금 저 정도 같으면은 솔직히 이야기해서 하나 주워놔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지금 일단은 뭐 북항을 조망할 수 있는 부분이고, 그리고 예를 들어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지금 이제 아까 우리 저 범위 자체내 보시면은 예를 들어 두산 위브가 또 있지 않습니까? 그 앞에 기지창 쪽이 또 개발되는데 그쪽하고 또 먼 거리가 아니거든요. 먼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 볼 때 앞으로 미래 가치를 생각해 본다고 하면은 오션시티, 두산 위브도 오션시티 같은 경우에, 우암동 같은 경우에도 저는 가격적인 메리트는 상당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 지금 보시면.